ليك الولد يا حرام، ليك الولد يا حرام.
الله أكبر.
시리아 아사드 정권이 붕괴하면서 인간 도살장이라 불리던 악명 높은 지하 감옥이 공개됐습니다. 수도 다마스쿠스 인근에 위치한 세드나야 교도소. 가족의 흔적을 찾기 위해 시민들이 애타는 마음으로 이곳에 몰려들었는데요. 감춰진 감방을 찾기 위해 망치, 삽, 드릴로 바닥을 깨부수기도 합니다. 마침내 문이 열린 지하 감옥은 참혹한 모습인데요. 높은 벽으로 둘러싸인 쇠창살 사이로 절규하며 손을 뻗는 수감자들. 겁에 질린 십 대 소녀. 그야말로 아비규환 상태입니다. 사십 년 동안 갇혀 있었다는 수감자는 고문으로 기억을 잃었습니다. 말라비틀어진 몸으로 자신의 이름과 출신지를 겨우 밝히는데요. 어리둥절한 모습으로 감옥에서 걸어나오는 어린아이도 발견됐습니다. 감옥 내 씨씨티비를 통해 두꺼운 문 뒤로 갇혀있는 사람들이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구조팀은 굴착기까지 동원해 수색에 나섰지만 더 이상 숨겨진 장소를 찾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리아 민방위대 화이트 헬멧은 우리는 여전히 행방을 알 수 없는 수천 명과 절망에 빠진 그 가족들의 고통을 함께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세드나야 교도소는 아사드 정권의 잔혹함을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곳인데요. 정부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탄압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는 세드나야 교도소에서 조직적으로 반인류적 범죄가 일어났으며 매주 수십 명이 처형됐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에만 삼만 명 이상이 이곳에서 살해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시리아 정부 전복의 혼란을 틈타 아이에스가 부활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십 일에도 공습을 이어갔습니다. 시리아 라타키아 해군기지. 이스라엘의 공습 후 이 차 폭발이 일어납니다. 번쩍이는 불꽃으로 주위는 순식간에 환해지는데요. 폭발음은 한동안 계속해서 들립니다. 이스라엘은 연일 적대 세력 수중에 들어갈 수 있는 아사드 정권의 무기를 타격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리아 북동부 카미슐리 공군기지, 화학무기를 생산하는 곳으로 알려진 다마스쿠스 과학연구센터 등 군사 기반 시설을 향해 이백오십여 차례 공격했습니다. 시리아 전역에 공습을 가하는 동시에 국경에는 군대를 주둔시켰습니다. 이스라엘과 시리아의 완충지대인 골란고원의 전차를 비롯한 중무기를 배치했는데요. 데니 데논 이스라엘 유엔 대사는 골란고원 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한적이고 일시적인 조치라고 설명했지만 네타냐후 총리는 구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골란고원은 영원히 이스라엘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